안녕하세요. 서초구립 양재도서관 독서의 달 기념 온라인 북콘서트 보통의 날들 진행을 맡은 시인 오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고 노래하고 작은 책방을 운영하고 있고 오은의 친구이기도 한 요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제가 이제 제 뒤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보통의 날들이잖아요. 참 우리가 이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도 모르고 정말 의식하지도 않고 보통으로 누렸던 어떤 이런 이런 날들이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이었나.
네.
다독임은 정말 그냥 표지에서부터 나는 너를 위로하려고 태어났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정말 대놓고 정말 그 아주 직접적인 위로를 주는 느낌의,
2014년부터 신문에 칼럼 연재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물론 중간에 이제 매체가 바뀌는 일은 있었지만 어쨌든 7년 정도 쓴 칼럼들 중에서 일부를 추려서 이제 그 책으로 묶은 것입니다.
제 주변에 제가 알고 지내는 지인들의 책을 읽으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그러니까 항상 안부를 묻고 얘기도.
아무튼 떡볶이는 이렇게 쓰였다. 이런 책이다. 라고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떡볶이라고 하는 책은 아무튼 시리즈의 이제 한 권이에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믿는 사람도 그 사람만의 내밀한 속사정이 있고 혼자 있을 때 진짜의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이고, 그럴 때 저는 진짜 나를 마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진 사람만이
계속 찾고 있어요. 책 속에서도 찾고 노래 속에서도 찾고 SNS를 보면서도.
독서의 달이니까 추천을 한 권 받을 수 있을까요? 갑자기 책 한 권?
책 한 권?
네.
갑자기?
갑자기?
제가 갑자기 추천하고 싶은 책은요. 저도 아직 끝까지는 읽지 않고 있고, 왜 책 중에서도 이렇게 야곰야곰 너무 좋아해서 야곰야곰 읽게 되는 책이 있잖아요.
네. 네네.
저한테는 그런 책인데요. 묵묵이라는, 네, 그런 에세이가 있는데 그게 저는 요즘에 너무 좋아서 애독하고 있어요.
묵? 아하. 누가 쓴 거죠?
작가님 이름이 지금 헷갈립니다.
네, 하지만 묵묵이라는 제목, 기역기역 받침 맞죠?
네. 네.
묵묵이라는 에세이를 추천해 주셨고요. 저도 이제 독서의 달이니까 추천을 드리자면 읽으면서 놀라웠던 경험을 선사한 책이 있었습니다. 한 2, 3년 전에 읽은 책인데 다니엘 페냐크라는 작가가 쓴 몸의 일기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소설이라고 되어 있지만 에세이 같기도 해요.
아, 저 진짜 좋아해요, 그 책.
왜냐면 뭔가 내 몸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써 내려간 것 같은데 사람이 태어나서 뭐 성장을 하다가 2차 성징도 오고 그러다가 노화가 시작되고 이런 어떤 과정들이 있는데 거기서 내 몸을 제대로 관찰해서 쓴다는 것. 저는 할 수 없는 일이죠. 왜냐면 저는 화장실 앞에서 거울도 보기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직면하기를 거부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분은, 다니엘 페나크는 어쨌든 자기 자신을 직면해서 몸이 어떻게 태어나서 늙어가는지 생로병사의 어떤 과정에서의 자기 몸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정말 정말 압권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좋아요, 진짜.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